스테픈 코인 물렸는데 어떻게 할까? 바로 아까 시청자가 물어봤었죠? 스테픈 코인 물렸는데 어떻게 할까? 스테픈 코인이란 가상화폐 중 하나이며 현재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스테픈 코인이나 다른 가상화폐를 투자할 때는 항상 투자를 잘 검토하시, 검토하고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합니다. 이미 스테픈 코인을 구매했거나 이제 판매하거나 보유를 보유하고 있을지 결정해야 한다면 시장의 변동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스테픈 코인이나 다른 가상화폐의 가격은 언제든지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가격 변동을 고려하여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스테픈 코인의 잠재적 이점과 위험을 고려해야 합니다. 좀 정석이네. 가상화폐는 대개 중앙관리 기관이 없기 때문에 가격 변동이 높을 수 있습니다. 또한 스테픈 코인이나 다른 가상화폐에 거래하는 플랫폼의 보안 위험도 고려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상화폐 투자는 고위험 고수익 투자입니다. 이거 씨, 너무 너무 정석 아닙니까? 이거 교과서 아니에요? 교과서? 이거 교과서인데. 스테픈 코인 지금 얼마야? 스테픈 코인 사백삼십육 원. 현재 스테픈 코인이 사백삼십육 원인데 내 평균 단가가 아까 시청자 얼마에 물렸지? 팔백 원으로 하겠습니다. 팔백 원쯤인데 손절해야 할까? 아, 바로 손절해야 할지 말아야 될지 물어보겠습니다. 스테픈 코인의 현재 시세가 사백삼십육 원이며 내 평균 단가가 팔백 원일 경우 이미 손실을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스테픈 코인이 가시 가격을 상승 가능한지 고려해야 됩니다. 하지만 스테픈 코인의 가격은 언제든지 변동할 수 있으며 현재 시장 상황이 완전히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스테픈 코인의 가격 변동성과 현재 시간, 시장 상황을 고려하여 장기적인 시각으로 판단하신 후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당장 현금이 필요하거나 불확실한 상황이라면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손실을 고려, 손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테픈 코인이나 다른 가상화폐 투자는 고수... 야, 이건 맨 뒤에 있는 내용은 그냥 항상 넣는 거구나. 야, 이걸 이렇게 말해주면 어떡해. 에이아이야, 판단을 해줘. 내가 팔지 말지 판단을 해줘. 너가 선택해. 바로 선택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에이아이 언어 모델로서 귀하의 개인적인 상황과 목표, 투자 전략 등은 모르기 때문에 귀하에게 직접적인 판단을 제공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 제공할 수 없다고 하네요. 이게 투자 상품이라서. 어, 더 나은, 더 나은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가상화폐 투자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거 물어볼게. 코인 전문가가 존재해? 코인 전문가가 일단 존재하는지 물어보겠습니다. 코인 전문가는 존재합니다. 코인 전문가는 블록체인 기술과 시장 상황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투자 전략, 가상화폐 거래 방법, 시장 분석 등을 전문적으로 다루며 이를 바탕으로 투자자에게 조언을 제공합니다. 코인 전문가는 보통 경, 경제학, 금융, 컴퓨터공학 전공을 가진 사람? 야, 이거 맞아 이거? 이거? 이게 코인 전문가 맞아? 경제학, 금융, 컴퓨터공학? 아, 다양한 블록체인 및 가상화폐 관련 기술의 동향을 학습하고 연구하는, 연구하여 전문 지식을 습득합니다. 코인 전문가의 지-, 조언을 듣는 것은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될 수 있으나 조-, 전문가의 조언이 옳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코인덕 당연히 모르죠. 이거 이천, 이천이십일 년도 거기서 멈춰 있는데. 음, 그러면 코인 전문가 투자에 코인 전문가를 추천해줘. 어떤 사람이 전문가인지 추천 먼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추천은 또 제공을 못한다고 하네요. 아, 이거 반푼어치래, 반푼어치. 이 자꾸 이 확실하게 딱 정해주면 좋을 텐데. 인터넷에서 다양한 코인 전문가, 거-, 전문가들의 정보와 리뷰를 찾아볼 수 있으며 가상화폐 관련 커뮤니티나 포럼에 다른 투자자의 의견을 공유하고 전문가의 의견을 무-, 들어볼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라고 하네요. 소송 걸릴까봐 다 피해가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내가 물린 코인 현재가랑 물어봐도 답변 안 해주고 전문가 찾아가래요. 그래서 그 전문가는 누구냐? 전문가는 금융, 경제학, 컴퓨터 공학을 전공으로 가진 사람들이 코인 전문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문가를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커뮤니티에서 찾아래요. 유튜브나 이런 데서 뭐 영 찾으라고 합니다. 아이, 좀 이게 딱 알려달라고 부탁하고 싶었는데 쉽지가 않네요. 차트 아지 물어봐달라고? 차트 아지 혹시 아니? 바로 물어봤습니다. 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 알려준다, 알려준다. 차트 아지는 가상화폐 차트 분석 서비스로 다양한 지표와 도구를 활용하여 가상화폐 시장을 예측하고 분석하는 서비스입니다. 역시 지피티 당하네. 역시 챗지피티 당합니다. 차트, 차트 아지의 사용자들은 다양한 지표와 도, 어, 다양한 지표와 도구를 활용하여 가상화폐 시장 변동과 추세를 예측하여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기도 합니다. 오호, 이거 맞는 말이지. 야, 여러분들 그 차트 아지 물어보니까 역시 저를 바로 안 해요. 가상화폐 차트 분석 시스템. 오늘부터 저 코인덕 차트 아지, 아, 저는 이제 가상화폐 분석 서비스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해드리고 있었습니다. 아이, 왜 답변이 좋네. <laughs> 도구였다고? 서비스, 서비스 제공업자죠. 서비스 제공해준다.